굿모닝
3분 꿀송이.
단을 투더니.
안녕하세요. 매일 아침 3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 안에 하루를 바꾸는 시간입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화면을 보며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기를 너희가 너희 죄 가운데서 죽으리라 하였노라. 너희가 만일 내가 그인 줄 믿지 아니하면 너희 죄 가운데서 죽으리라. 요한복음 8장 24절 말씀. 아멘. 오늘 말씀도 예수님께서는 지금 앞에 있는 이들에게 그들의 죄로 인해 놓여있는 비참한 처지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신데, 그들은 이게 무슨 소리인지 전혀 알아듣지 못할 뿐만 아니라 이 말씀을 하여 주시는 분이 지금 누구신지를 전혀 알지 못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는 그들에게 너희가 내가 그인 줄 믿지 아니하면 너희 죄 가운데서 죽으리라 말씀하십니다. 이 말에는 내가 너희들이 그토록 기다리던 고대하였던 메시아 그리스도이다. 그리고 나를 믿지 아니하면 너희는 너희 죄로 죽게 되어 있어. 제발 부탁이야. 내가 누군지 다시 한번 생각해 보지 않으렴? 이러한 간절한 마음으로 호소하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우리들이 자꾸만 죄악 가운데 있는 것은 죽음이 멀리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거나 죽음이란 다른 사람 이야기라고 여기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죽음이 그리 멀지 않고 우리 가까이 있다라고 생각한다면 오늘 우리의 삶이 어찌 가벼울 수 있으며 죄악을 짓는데 허비할 수 있단 말입니까? 오늘 예수님은 우리에게 나를 믿지 아니하면 너희가 정녕 죄 가운데 죽으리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이 음성을 가벼이 여기지 말고 마음의 새김으로 오늘 주신 하루를 감사하는 마음으로 각자에게 주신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삶을 포기하지 말고 살아내는 은혜가 가득 넘치게 되길 예수님 안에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금요일 아침도 주님을 바라보게 해주시고 생명의 만나 송이꿀보다 더 단 하나님 말씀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주님, 요한복음 전체를 통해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계속해서 쉬지 않고 말씀하여 주시는데 저희들은 그런 예수님의 희생의 은혜를 입었음에도 불구하고 너무나 쉽게 예수님을 잊어버리고 살 때가 많았음을 이 시간 회개합니다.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를 향하신 애끓는 심정을 잊지 않고 저희 또한 예수 그리스도를 애끓는 마음으로 바라보고 하나님의 자녀된 삶을 살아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위드 코로나 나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힘들고 어려움 가운데 있습니다. 주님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하루도 주님의 손에 올려드립니다. 맡겨드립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사랑합니다. 자나깨나 온통 우리들 생각으로 도배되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